안녕하세요. 엄마랑 아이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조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색종이를 우선 아이스크림 접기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세모를 접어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네모를 반으로 접어서 세모로 만들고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 콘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나요? 다시 그럼 이번에는 이 큰 뼈쪽 세모를 이렇게 또 반으로 잡아주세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이걸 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여기 보이시죠? 요거 반만큼만 가위로 절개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요 선 따라서 반만큼만 절개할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됐죠? 그러면 요거를 여기 절개한 부분을 이렇게 직각 세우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직각 세우듯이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이번에는 요거 접힌 선 그대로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빙그르르 돌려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는 요 끝에 부분을 정삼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나요? 요 끝에도 똑같이 정삼각형을, 작은 정삼각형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정삼각형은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똑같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됐나요? 그럼 요거를 뒤집을 거예요. 짜자잔! 이렇게 하면 벌써 조개 만들기 모양이 다 완성이 됐죠. 근데 우리 이렇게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조개는 이렇게 보면 약간 이렇게 입체적인 선이 있는 게 더 예쁘죠. 그럼 이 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우리가 지금 만든 조개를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었나요? 이걸 다시 펴세요. 안쪽으로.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반을 접을 거예요. 여기 선하고 여기하고 반을 접을 거예요. 이렇게 꾹꾹꾹꾹꾹꾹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꾹꾹. 그리고 여기도 여기 반, 요거 한 거만큼 반을 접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반 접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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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선이 나왔어요. 근데 선이 너무 조금이죠? 그러면 다시 요거 반만큼을 또 접어볼게요. 반을 또 찾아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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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이쪽도 여기도 반을 접어줄 거예요. 반. 선을 잡아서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때요? 저게 완성됐죠? 이 상태에서 우리 그냥 끝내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오늘도 전 스티커로 장식을 해볼게요. 스티커가 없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연필로 그려도 돼요. 연필, 크레파스 다 쓰실 수 있죠? 그런 걸로 쓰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부끄러워요. 이렇게 꾸며주셔도 되고요. 핑크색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셔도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이렇게 여러 친구들 한번 같이 여러 개 만들어 보시고요. 우리 저번에 만들었던 물고기랑 같이 해서 바닷속 풍경을 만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다음에도 또 즐겁고 재밌는 놀잇감으로 놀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